나는 누구일까요? 나는 나비예요.
나비잖아.
나는 가장 아름다운 곤충이에요.
나비.
맞아.
낮에 활동하는 곤충으로 머리에 한 쌍의 엉덩이와 목에 겨드랑이와 가슴에 두 쌍의 날개가 있어요. 아름다운 날개 때문에
우리까지 볼 거야.
음, 그래, 같이 보자.
날개가 네 장이 나오면
음,
<laughs> 얘네도 같이 보는 거야, 지금?
적인 새하얀
지금
음,
데크
나는 벌과 함께 꽃가루를 옮겨 결실을 먹는
같이 볼 거야.
그래.
미각이 매우 뛰어나서 물 한 통에 설탕을
나도 나도
자동차도?
나도 나도. 나비가 날아갔다.
음,
나비.
쟤 누구야, 건우야?
음, 뭐야?
아, 우리 반딧불이 있나?
음, 아니야.
반딧불이 없어?
내 자도 돼, 엄마가.
알겠어.
봐봐. 이것도. 이거 아빠 아직 보내잖아.
맞아.
아빠가, 아빠 여기에
잘했어.
다도 다. 그, 이게,
응,
이거 초콜릿
맞아. 반딧불이는 똥꼬가 빛나.
그죠?
자동차도 같이 보는 거야?
응, 오이.
응.
딱, 딱.
책은?
딱, 응?
응?
딱, 음, 음.